23번 글의 주제 찾는 문제입니다. 글의 주제는 필자가 어떤 소재를 가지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글의 전체 내용을 다 포괄할 수 있는 중심 생각, 그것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선택지를 보겠는데요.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것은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가 지문에도 반복되어진다면 그것은 글의 소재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지에 있는 내용이 지문에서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주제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걸 유념하여 선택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Ways to differentiate between truth and lies. 차별하는 방법들. 진실과 거짓말 사이에 차별하는 방법들. 자, 2번 Roles of self-esteem. 자존감의 역할들. In building relationships. 관계를 형성하는데 자존감의 역할들. Importance of praise. 칭찬의 중요함. In changing others' behaviors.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꾸는 데에 칭찬의 중요성. Balancing. 균형을 잡는 것. Between self-interest and public interest. 자기 이익과 대중의 이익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 Influence of social lies. 사회적 거짓말이 주는 영향. 어디에 주는 영향이냐면 interpersonal relationship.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 사회적인 거짓말이 주는 영향. 자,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을 써내려가고 있는지를 찾겠습니다. 먼저 도입 부분을 꼼꼼하게 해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도입 부분에서는 글의 소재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전개 방향, 어떤 방향으로 글을 초점을 두고 글을 써내려갈지를 전개 방향이 제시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도입 부분, 처음 시작하는 부분을 꼼꼼하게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Social relationships benefit from people giving each other compliments now and again. 사회적인 관계가 이로움을 얻는다. 자, 이곳으로부터 이로움을 얻는다. 제가 박스로 묻는 거는요. 이거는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전치사 뒤에 오는 목적어로 동명사가 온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치사 뒤에 오는 목적어, 동명사. 그러면 앞에 people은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해석하면 사람들이 서로 서로에게 칭찬을 이따금씩 주는 것, 이것으로부터 사회적인 관계가 이로움을 얻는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서로 서로에게 칭찬을 하는 것이 사회적인 관계를 이롭게 한다. 칭찬을 하는 것이 사람들 사회적인 어떤 관계를 이롭게 하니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사랑받는 거 좋아하고, 자, 사람들은 사랑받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칭찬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칭찬을 해주는 것이 사회적인 관계를 이롭게 한다. 자, 그런 점에서, 그러한 면에서, 자, 그러면 칭찬이 소재인가? 그리고 사회적인 관계가 소재인가? 계속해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자, 그러한 점에 있어서 사람들이 칭찬받는 거 좋아하고 사랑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서로 칭찬을 해주는 것이 사회적인 관계를 이롭게 한다는 그 점에서 social lies라고 하는 거, 사회적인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 자, 이 단어가 우리 선택지 5번에 나와 있었는데요. 자, 사회적인 거짓말이라는 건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인데, 기만하지만 아첨하는 말들. I like your new haircut. 너 새로 자른 머리 그 마음에 드는데 와 같은 약간 속이는 거지만 좀 기분 좋게 아부하는 그런 말. 이걸 social lies라고 하는데 그런 점에서 사람들이 칭찬받는 걸 좋아한다는 그런 점에서 그리고 칭찬을 서로서로 해주는 것이 사회적인 관계를 이롭게 한다는 그런 점에서 social lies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이롭게 할지도 모른다. 자, 뭐를 이롭게 할지도 모른다. Mutual relations. 그러니까 상호 간의 mutual relation, 상호 간의 관계를 이롭게 할지도 모른다. Social lies도 상대방에게 겉보기에는 칭찬처럼 들리는 거니까 듣는 사람에게는 기분을 좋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칭찬받는 거 좋아하니까 social lies라고 하는 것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롭게 할지도 모른다. 그런 방향을 좁혔습니다. Social lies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고 social lies가 소재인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social lies에 뭐에 초점을 두냐? Social lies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이롭게 한다. 그럼 영향을 준다. 그런 거네요. 자, 그럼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는 아, 주제문은 social lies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이롭게 한다고 하니 그거에 대한 설명이 앞으로 이어질 걸로 유추가 되어지니 사회적인 거짓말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글이 전개가 되고 있겠구나. 이게 판단하여 5번이 답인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읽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중심 문장은 자, 제가 체크하고 있는 부분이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Social lies, 사회적인 거짓말이 may benefit the mutual relations가 되겠습니다. 사회적인 거짓말이 서로 서로에게 이롭게 할지도 모른다. 그거에 대한 자, 그 주제문에 대한 설명이 그 아래로 그 이하의 내용이 이어질 걸로 유추가 되어집니다. 아래 그 이하에 이어지는 social lies로 이어지는 그 아래 부분은 부연 설명이 이어질 걸로 우리가 유추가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도입부를 통해서 그 소재를 파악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주제문까지 우리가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paraphrase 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선택지를 먼저 읽는 것은 선택지에 나와 있는 표현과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것이 주제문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주제문에서는 mutual relations라고 표현했는데 우리 그 선택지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를 interpersonal relationships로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그 지문에서는 이거를 mutual 상호간의 relation, 자, 관계들의 이롭게 한다, 영향을 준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걸 paraphrase 한다고 합니다. 같은 의미지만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것이요. 자, 우리는 주제문 찾았고요. 소재 찾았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읽어가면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빨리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social lies 제가 소재이니 이제 소재는 제가 박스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사회적인 거짓말. 자, 사회적인 거짓말은 자, 말이 되어진다. 이러이러한 이유로, 심리적인 이유, 그리고 사회적인 거짓말은 말이 되어지고 이런 이유로, 그리고 역할을 한다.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기 이익과 다른 사람 이익을 부합하게 한다. 또 그것들은 자, they가 가리키는 건 사회적인 거짓말이 되겠네요. 제가 박스로 묶고 있는 것은 그런 소재가 되겠습니다. 사회적인 거짓말은 또 역할을 한다. 부합한다. 자기의 이익을. 왜냐하면 거짓말하는 사람이 만족감을 얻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 때에 그들이 알아차릴 때에 that절을 그들의 거짓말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는 걸 알아차릴 때에 만족감을 얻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기 이익에 부합하게 한다. 자, 그러니까 사회적인 거짓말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할지도 모른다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또 because 때문에, 자, 그들이 깨닫기 때문에 뭘 깨닫냐? By telling, by 말함으로써, 그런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그들이 피하게 된다. 어색한 상황을 그리고 토론을. 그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 사회적인 거짓말이라는 것이 자기 이익을 이롭게 자기 이익에 부합하게 한다. 자, 또 그것들이, 자, they, 제가 박스로 묶는 건 social lies가 되겠습니다. 사회적인 거짓말의 역할을 한다. 다른 사람의 이익에 부합하게 한다. 왜냐하면 항상 진실을, because 절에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습니다. 항상 진실을 듣는 것이 could damage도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자신감과 자존감에 예를 들면 진실을 말하는 부분인데 You look much older now. 너 훨씬 더 늙어 보인다. Than you did a few years ago. 몇 년 전보다 훨씬 더 늙어 보인다. 라고 이렇게 진실을 이렇게 말하는 걸 듣는 것은 어떤 사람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이익에도 부합하는 역할을 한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제문을 찾았고요. 주제문 이하에서의 주제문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글의 소재는 사회적인 거짓말이 글의 소재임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부분, 글의 주제를 찾을 때 선택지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고 글의 도입부에서 글의 소재 찾는 거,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글이 전개가 될지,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이 전개가 될지가 도입 부분에 제시가 되기 때문에 도입 부분을 꼼꼼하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23번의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